시카고와 세계를 잇는 시사와 문화의 창, 미주 최고의 한인 방송, 방송 10년 2000회 News Magazine.
미국의 독립기념일은 온 국민의 축제장입니다. 하지만 한국의 독립기념일인 광복절은 사뭇 다른 모습입니다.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35년간 일제 아래 억압에 놓였던 우리 민족이 해방의 빛을 맞이한 역사적인 날인데 이 한의 정서가 커설까요? 기쁨을 표현하는 게 낯설어서일까요? 우리는 왜 광복절을 기쁘게 축제처럼 즐기지 않을까? 이 밤에 깊이 생각해 봅니다. News Magazine 마칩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